구독과 좋아요 빵빵! 그게 아니고 제가 우리 반에 다스불을 켜놓고 와서 그게 아니고 아무튼 먼저 가볼게요. 죄송합니다. 어떻게 하필이면 비약을 들어간 마카롱을
비약이 들어간 게 뭐예요?
자기한테 사랑에 빠진 마카롱을 비약인데 원래 강림 선배를 지한테 좋아하게 하려고 했는데 주려고 했는데 현우 선배가 먹어보자가지고 도망친 거야.
다른 선배가 먹으러 <laughs> 도망간 거야?
도망간 거야 지금.
<laughs>
왜냐면 처음 그걸 먹고 나서 바라본 사람을 그대로 좋아하는 거거든.
그걸 먹고 나서 뒷이야기가 궁금해집니다.
예니 튜브 고고싱. 안녕, 예니예요. 오늘은 <laughs>
<laughs> 오늘은 우리 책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예인이는 책 읽는 거 엄청 좋아하거든요.
네, 예니는 원래 이 두 개 책을 만화책을 엄청 좋아했어요.
근데 그 중에서도 그냥 일반 책보다 만화책을 엄청 좋아하죠. 그 열어봐 주세요.
이만하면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만화책을 예인이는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이번에 예인이를 위해서 새롭게 만화책을 준비를 했습니다.
했습니다.
따단 따단.
이게 제일 좋아. 기억하리 일로 와요.
근데 이렇게 여러 가지 세트를 샀는데요. 지금 기억하리라는 이 책도 있고, 첫 번째 후보, 두 번째는 한자귀신, 세 번째는 수학도둑이라는 책인데요. 되게 유명한 만화책들이에요. 근데 예인이가 이걸 딱 엄마 아빠가 선물을 했을 때 가장 뭘 좋아했을까요?
기억하리.
<laughs> 이 기억하리는 그 신비아파트에 나오는 그 하리죠?
네, 더 읽을 거예요. 가세요.
<laughs> 근데 기억하리 책은 이거는 예인이가 산지 한 1, 2주 됐는데 이거를 지금 벌써 한 5번 읽은 것 같아요. 이 로맨스 이야기거든요. 하리랑 또 누구 나오죠?
강림.
강림이, 그 신비아파트에 나오는 하리랑 강림이
여기 주인공들은 여기에 다 있답니다.
누구누군데요? 좀 보여주실래요?
등장인물 구하리, 김현우, 최강림, 이가은, 백장미, 서우진.
구하리. 그 중에서 넌 누구를 좋아해요?
응.
응? 가은이? 그래서 이거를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laughs> 그래서 기억하리는 벌써 한 5번 읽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세 세트를 사줬는데 그 중에서도 기억하리를 제일 좋아하고요. 그 다음 뭘 좋아하죠?
그다음에 이거야.
책 읽느라 바쁘네요. 그 다음 거는 한자 귀신이에요.
반짝이.
예인이가 한자를 한 번도 배워본 적은 없는데 이제 조금 초등학교 이제 2학년이 되니까 학습 관련해서 이제 만화를 사줬는데 이것도 신비아파트가 나오잖아요.
근데 여기 좋은 게
그쵸? 그리고 맞아. 이거는 그거 학습이랑 관련된 만화라서 책을 다 읽고 여기 한자 관련해서 귀신들이 나오고 끝에 보면은 한자를 복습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인이가 막 따라 적고 있더라고요. 이거 보세요. 암지, 어둡다, 암 이런 거 따라 적더라고요. 귀신이랑 같이 해가지고.
그 다음 세 번째는 뭐죠?
세 번째요?
네. 수학도둑, 수학도둑. 수학도둑은 지금 1권은 조금 쉬웠는데요. 엄마가 읽어보니까 73권까지 나왔는데 이건 조금 어렵더라고요. 내용 자체가 초등학교 1, 2학년이 계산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문제지만 이 만화책으로 이렇게 쉽게 풀어놨더라고요. 그래서 수학도둑도 마지막에 뭐가 있게요?
문제.
짜잔. 문제가 있어요. 워크북 해가지고. 열어보세요. 이렇게 문제. 아직은 예인이가 수학보다는 뭘 가장 좋아한다고요? 기억하리를 좋아해요. 그래서 기억하리 2가 책이 나왔나 봐요. 여기 보면 설명에. 여기 보세요. 이 기억하리 2가 나왔죠? 이걸 지금 사달라고 얘기하고 있는 중입니다. 돈 모아서 사세요. <laughs>
안 돼, 이걸 사달란 말이다. 이 두도 사달라, 이 편도 사달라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예인이가 만화책을 열심히 잘 읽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요.
<laughs>
근데 기억하리 내용으로는 테스트할 게 없었고요. 이건 로맨스 이야기고 재밌어서 그런 거고요.
싫어.
수학이랑 한자 중에서 퀴즈 4개를 해야 되는데 한자를 더 좋아하니까 한자로 엄마가 한번 내보려고요.
안 해.
할 수 있겠나요? 모른 척하네. <laughs> 할 수 있겠나요? 할 수 없나요? <laughs> 지금 한자 퀴즈 낸다고 하니까 급하게 벼락치기 하고 있는 예인입니다. <laughs> 한자는 한글이랑 다르게 조금 더 복잡하고 뜻도 있고 해서 외울 게 많아요. 그래서 엄마도 막 초등학교 한 4, 5학년 때부터 한자를 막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아직 예인이 나이에는 조금 이르긴 한데 그래도 만화로 한번 접했으니까 퀴즈를 내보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두 문제를 엄마가 두 문제를 낼 건데 두 문제를 다 맞추면 예인이가 좋아하는 기억하리 2 책을 엄마가 바로 결제를 해서 내일 올 수 있도록 주문하겠습니다.
완전 맞추기.
<laughs> 자, 책을 이제 1권이 있고요. 7권이 있는데 하나씩 내기로 했어요. 엄마는 아주 단순해요. 자, 책 표지에 보면 한자가 크게 하나씩 써져 있어요. 자, 이거는 무슨 한자고 이건 무슨 한자일까요? 퀴즈! 안에 보기 없습니다. 그림을 보고 유추할 수도 있겠죠. 그죠? 말 맞추세요.
틀리면 세뱃돈으로 살 거야.
<laughs> 만약에 틀리면 세뱃돈으로 기억하리 2를 산다고 합니다. 자, 한번 맞춰보세요. 자, 엄마가 이거 힌트, 이거 보기를 줄게요.
<laughs>
객관식으로. 1번 땅지, 2번 수레거, 3번 크다 거. 몇 번일까요?
3번.
3번 뭐였죠?
아니, 수레거래.
크다 거. 거인 할 때 거.
이거 그잖아요.
<laughs> 눈치가 몇 단이에요? 딩동댕.
아,
커. 그래서 거인 할 때 우리가 크다라는 표현을 할 때 하는 거라서 여기 보면 여기 보세요. 이거 봐, 이거 봐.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1번 들어가다 입. 2번 책, 책. 3번 모일회. 자, 몇 번을 고르시겠습니까? 이것도 그림 보면 이게 힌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3번.
3번이 뭐였죠?
모이는 거.
모일회. 바꾸지 않겠습니까? 바꿀 기회 한번 드리겠습니다.
아니, 안 봤어요.
안 바꾸나요? 네. 그러면은 정답은 2번 책, 책. 땡땡땡! <laughs>
나 책책이랑 3번 고르고 있었는데.
2번이랑 3번 고민했나요?
네.
아, 7권을 다시 읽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저리 가. 내 세뱃돈으로 살 거야.
<laughs> 두 문제 중에 똑바로 앉아보세요. 자, 예니가 두 문제 중에 한 문제만 맞췄어요. 둘 다 틀렸으면 쉽게 안 사주고 또 둘 다 맞췄으면 엄마가 쉽게 사줬을 텐데 한 문제만 맞췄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줘!
<laughs> 사주긴 사줄 건데 대신에 이 틀린 이거 한자 귀신 7권을 한 번 더 읽으면 사주는 조건으로 할게요.
사줘!
어때요?
저리 가. 나 절대 안 해.
세상에. 친구들도 이렇게 다양한 만화책으로 공부도 하면서 엄마 아빠랑 퀴즈도 내면서 그렇게 한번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추천합니까, 신이? 다시 만화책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기억하리 2를 위하여.
몰라.
딴딴 따단딴 미리 미리 준비해놓은 기억하리 2 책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기억하리 투. 내놓아라. 내가 읽을 거란 말이다.
기억하리 2가 이번에 나왔거든요. 지금 또 계속 사달라고 했거든요. 이것만 여러 번 볼 것 같네요.
언니 근데 얘는 왜 자꾸 얘는 표정, 얘는 왜 자꾸 점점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더 살이 없어져. 점점 점점.
아, 더 갸름해진다고? 그건 잘 모르겠네. 신비는 뭐 하는 중이에요? 신비 작업실은 여기잖아요. 신비는 뭐 하는 중이에요? 페파피그 보는 중인가요? 신비는 무슨 책을 좋아해요? 신비가 좋아하는 책도 있습니다. 신비는 노래가 나오는 책을 엄청 좋아해요.
역시 내가 찍은 책이군요.
또 뭐 좋아해요?
이거요? 역시 저를 닮아서 조선을 <laughs> 좋아하는군요. 이거.
하나 더.
이거.
아, 신비는 전부 사운드 북이에요. 사운드 북. 노래 나오는 책. 첫 번째 좋아하는 게 뭐예요? 이 중에 세 가지 중에.
이거예요.
아, 이거 100명의 위인들. 이거 사실 언니 읽으라고 준 책인데요. 신비가 훨씬 좋아해요. 어떻게 하면 노래가 나오죠?
봐봐요.
네.
이렇게 하고, 먼저 이렇게 하고, 이렇게 누른 다음에,
네. 노래 한번 불러보세요.
아름다운이땅에
언니 하지 마. 왜 신비 1등 책이야.
아니, 아니, 언니도 좀 부르자고. 안 돼.
이따 부르래. 이따. 지금은 신비 차례래.
좀 동안 내가 것에
오이, 잘하는데요. 이 책이 왜 좋아요? 이거 어려운 책인데. 아직 5절까지 다 할 건가요? 아, 다 안 해도 괜찮아요. 다 안 해도 괜찮아요. 아, 그럼 이 다음에 이거 좋아하나요? 이거 좋아하나요?
이거요.
이거요? 이거 한번 좀 보여주세요. 그건 좀 끄고. 자, 그럼 이게 왜 두 번째?
사타요는 이거야.
아, 싹터연의 그거고. 자, 두 번째 좋아하는 책은요?
네.
뭐죠?
뚠, 뚠, 뚠.
<laughs>
내가 말하는 거다.
아니, 하도 많이 들어서.
이거 할머니가 준 거잖아.
<laughs>
<laughs>
요란스러운 걸 좋아하네요. <laughs> 그러면 그 다음에 세 번째 좋아하는 책이 뭐예요?
이거요. 네, 따뜻해요. 내 마음이 다. 네, 따뜻해요. 내 마음 사랑이.
우와, 100점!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